8월 20일 금요일 삶의 기적을 일으키는 30분 예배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빌립보서 1장 29절에서 30절 말씀입니다. 이 말씀 제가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스도를 위하여 너희에게 은혜를 주신 것은 다만 그를 믿을 뿐 아니라 또한 그를 위하여 고난도 받게 하려 하심이라. 너희에게도 그와 같은 싸움이 있으니 너희가 내 안에서 본 바요 이제도 내 안에서 듣는 바니라. 아멘. 오늘도 이 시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을 듣기 전에 잠시 기도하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저희들을 사랑하셔서 저희를 만나주시고 저희에게 말씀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하나님이 주시는 말씀을 통해서 이 땅을 만드시고 이 땅을 다스리신 하나님, 그 하나님께서 연약하고 어리석고 미련한 저희를 얼마나 사랑하시는지 그 사랑을 다시 한번 기억하고 체험케 하셔서 우리가 이 험하고 악한 세상 살아갈 때 그 하나님의 사랑하심을 믿음으로, 우리를 사랑하시는 하나님을 믿음으로 담대하게 세상을 살아갈 수 있는 저희가 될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우리가 읽은 말씀처럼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은혜를 주셔서 우리 예수님을 구주와 주님으로 믿도록 만들어 주셨어요. 근데 하나님께서 은혜를 주셔서 우리가 그렇게 예수님을 구주와 주님으로 믿도록, 그래서 우리가 구원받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셨을 뿐 아니라 그 은혜로 인해서 우리가 고난도 받게 하신다라고 말씀하신다는 거예요. 우리가 예수님을 믿어도 우리를 고통스럽게 하는 고난이 있다는 거예요. 우리가 예수님을 믿기 전에 우리를 고통스럽게 하는 고난이 있었습니다. 근데 우리가 예수님을 믿음에도 불구하고 우리에게는 우리를 고통스럽게 하는 고난이 있다라고 하나님은 분명하게 말씀하신다는 거예요. 그런데 참으로 감사한 것은 그렇게 예수님을 믿기 전에도 우리에게 고난이 있었고 예수님을 믿은 후에도 우리에게 고난이 있지만 예수님을 믿기 전과 후에 그 고난은 엄청난 차이가 있다는 겁니다. 예수님을 믿기 전과 예수님을 믿은 후의 고난이 도대체 어떤 차이가 있는가? 하나님은 그 고난의 차이에 대해서 우리에게 계속해서 말씀해 주고 계신데 그 고난이 무엇이 그렇게 다른가? 첫 번째는 예수님을 믿기 전 우리가 만나는 고난은 우리의 힘과 노력으로 그 고난을 감당해야 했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계속해서 고통 속에 살 수밖에 없었는데 예수님을 믿은 이후에 우리가 만나는 고난은 우리의 힘과 노력으로 그 고난을 감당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를 너무나 사랑하신 하나님, 그래서 우리와 함께 하셔서 하나님의 크신 능력으로 우리를 도와주신다라고 말씀한다는 거예요. 예수님을 믿은 이후에 받는 고난은 우리 혼자 힘으로 감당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감당한다는 겁니다. 그리고 또 그렇게 예수님을 믿기 전과 예수님을 믿은 이후에 그 고난이 무엇이 차이가 있는가? 두 번째 차이는 무엇이냐면 고난을 받는 원인이 다르다라고 말씀하셨어요. 예수님을 믿기 전에는 우리가 지은 죄의 형벌로서 저주로서 우리 삶 속에 고난이 임했는데, 이제 예수님을 믿은 이후에 우리가 받는 고난은 더 이상 우리는 죄에 대한 형벌이 없고 우리가 이제 받게 되는 고난은 우리의 믿음을 성장시키는 연단이나 또는 우리의 믿음의 삶을 방해하는 악한 사단의 방해다라고 말씀하셨어요. 그렇게 똑같이 고통을 주는 고난을 만나기는 하지만 그 고난의 원인이 다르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분명하게 말씀해 주셨습니다. 오늘도 계속해서 하나님께서 우리가 예수님을 믿기 전과 예수님을 믿은 이후에 고난이 차이가 있는데 그 고난의 차이에 대해서 말씀해 주시는데 오늘은 무엇에 대해서 말씀해 주시는가? 예수님을 믿기 전과 예수님을 믿은 이후에 우리가 똑같이 고난을 만나지만은 그 고난의 결과가 다르다는 거예요. 그 고난을 지나면서 그 고난의 끝에 무엇이 있는가? 그것이 예수님을 믿기 전과 예수님을 믿은 이후에는 완전히 다르다는 겁니다. 그러면서 우리가 먼저 오늘은 예수님을 믿기 전에 우리가 만나는 고난, 그 고난은 하나님께서 어제도 우리에게 말씀해 주셨지만 우리가 지은 죄의 형벌로서 받는 저주, 우리가 지은 죄의 형벌로 받는 고난이라는 거예요. 그렇게 죄의 형벌로 받는 고난의 결과는 무엇인가? 그 죄의 형벌로 받는 고난은 우리가 죄를 지어서 죄의 형벌로 받는 것이기 때문에, 저주이기 때문에, 하나님의 도우심이 없기 때문에 결국은 계속해서 그 고통 속에서 살 수밖에 없고, 그러다가 결국은 영원한 멸망으로 갈 수밖에 없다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사무엘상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들을 우리가 기억해 볼 때 이스라엘의 초대왕 사울은 하나님을 온전히 믿지 않았어요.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하는 죄를 짓는 삶을 살았어요. 그렇게 사울은 하나님을 믿지 않았고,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지 않는 죄를 짓는 삶을 살았고, 그렇기 때문에 그 사울은 악한 사단의 그 영향 아래 있었어요. 악한 사단으로 인해서, 악한 사단의 영으로 인해서 고통스러워했습니다. 그렇게 악한 사단의 영으로 고통스러워하다가 결국 사울은 전쟁터에서 비참한 죽음을 맞이하더라는 겁니다.
그렇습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믿기 전에 우리가 받는 고난은 우리가 지은 죄의 형벌로 받는 고난인데 그 고난은 결국은 계속해서 우리를 더 큰 고통 속으로 들어가도록 만들고 영원한 멸망으로 가도록 만든다는 거예요. 죄의 형벌로 받는 고난이 얼마나 무서운가. 죄의 형벌로 받는 고난은 그렇게 결국은 영원한 멸망으로 갈 수밖에 없도록 만든다는 겁니다. 그런데 우리가 여기서 그렇게 죄의 형벌로 받는 고난은 계속적으로 고통을 받게 하고 고통 속에 살게 하고 그러다 영원한 멸망으로 들어가도록 만드는데, 그런데 이 죄의 형벌로 받는 이 고난에 대한 그 일들 속에서도 하나님의 놀라우신 사랑을 우리가 다시 한번 깨달을 수 있다는 겁니다. 하나님은 출애굽기 34장 6절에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여호와께서 그의 앞으로 지나시며 선포하시되 여호와로라 여호와로라 자비롭고 은혜롭고 노하기를 더디하고 인자와 진실이 많은 여호와로라 하나님이라 라고 말씀합니다. 우리 하나님이 어떤 하나님이신지에 대해서 말씀하실 때에 하나님은 자비롭다라고 말씀하세요. 고통받는 자들을 불쌍히 여기신다는 거예요. 은혜롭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아무런 받을 자격이 없는 사람들에게도 사랑을 베푸시는 하나님이시라는 거예요. 노하기를 더디하신다는 거예요. 죄를 지은 사람들에 대해서도 노하기를 더디하시는 하나님이시라는 거예요. 그렇습니다. 우리가 믿는 하나님, 이 세상을 만드시고 이 세상을 다스리시는 그 하나님은 사랑의 하나님이시라는 거예요. 그렇게 하나님이 사랑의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하나님은 사람들이 죄를 지었을 때 그 죄의 형벌로 인해서 그들의 삶 속에 고난이 임하고 그 고난으로 인해서 계속해서 고통 속에 살다가 영원한 멸망 속으로 갈 수밖에 없는데, 그런데 우리 하나님이 사랑의 하나님이시라는 거예요. 자비롭고 은혜로우신 하나님이시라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은 어떤 놀라운 역사를 이루시는가? 하나님은 그렇게 죄의 형벌로 인한 고난을 받는 상황 속에서도 죄보다 더 큰 은혜를 베풀어 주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로마서 5장 20절에서 이렇게 말씀합니다. 율법은 범죄를 증가시키려고 들어왔습니다. 그러나 죄가 많은 곳에 은혜가 더욱 넘치게 되었습니다. 라고 말씀합니다. 죄가 많은 곳에, 죄가 넘치면 넘칠수록, 죄가 크면 클수록 그 죄보다 더 크신 하나님의 은혜, 그 하나님의 은혜가 임한다. 그 하나님의 은혜를 주신다라고 하나님이 말씀하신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사랑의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우리들이 죄를 지었을 때, 사람들이 죄를 지었을 때 그 죄보다 더 크신 하나님의 은혜를 베풀어 주신다라고 말씀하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렇게 크신 하나님의 은혜가 임하면 어떤 역사가 일어납니까?
그 은혜로 인해서 사람들이 자신의 지은 죄를 깨닫고 회개하면 하나님께서는 이제 그들이 죄의 형벌로 받는 고난일지라도 그 고난에서 구해주신다는 겁니다. 이렇게 하나님께서 은혜를 베풀어 주셔서 죄를 깨닫게 하시고 회개케 하시고 그 죄의 형벌로 받는 고난에서 구원해 주시는 그런 놀라운 역사에 대한 이야기들이 사사기에 보면 반복적으로 기록되어 있어요. 그 내용 중에 우리가 한 부분을 살펴보면 사사기 3장 7절부터 이렇게 말씀합니다. 이스라엘 자손이 여호와의 목전에 악을 행하여 자기들의 하나님 여호와를 잊어버리고 바알과 아세라들을 섬긴지라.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을 믿지 않고 악을 행합니다. 우상을 숭배해요. 3장 8절을 말씀합니다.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에게 진노하사 그들을 메소보다미아 왕 구산 리사다임의 손에 팔았으므로 이스라엘 자손이 구산 리사다임을 8년 동안 섬겼더니, 그들이 죄를 짓기 때문에 죄의 형벌로 인해서 그들의 삶 속에 엄청난 고난이 임해요. 그렇게 고난이 임했을 때 그들이 지은 죄보다 더 크신 하나님의 은혜가 그들의 삶 속에 임합니다. 그러니까 어떤 역사가 일어나는가? 사사기 3장 9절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이스라엘 자손이 여호와께 부르짖음에 라고 말씀합니다. 여기서 여호와께 부르짖는다는 것은 하나님 도와주세요, 저희를 구원해 주세요, 구해주세요 라고 단순히 도움을 구하는 것이 아니라 거기보다 더 나아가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자신들이 지은 죄를 깨닫고 회개했다는 거예요. 하나님, 저희가 죄를 지었습니다. 하나님, 저희가 우상을 숭배하고 사람들을 사랑하지 않는 죄를 지었어요. 하나님, 저희의 죄를 회개합니다. 그들이 울부짖으며 그들의 죄를 회개했다는 거예요. 그렇게 그들이 그들의 죄를 회개했을 때 계속해서 말씀합니다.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자손을 위하여 한 구원자를 세워 그들을 구원하게 하시니 그는 곧 갈렙의 아우 그나스의 아들 옷니엘이라. 옷니엘이라는 사사를 세워서 구원자를 세워서 그들을 구해 주시더라는 거예요. 사사기의 말씀에 보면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을 믿지 않고 죄를 지어서 죄의 형벌로 엄청난 고난을 받아요. 그런데 그렇게 죄의 형벌로 고난을 받고 있을 때 그 상황 속에서 그들을 불쌍히 여기신 하나님이 그들에게 죄보다 더 크신 은혜를 베푸시니까 그들이 그들의 죄를 깨닫고 회개하고 하나님 앞에 돌아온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그 고통에서 그들을 구해 주시더라는 겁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비록 죄의 형벌로 받는 고난일지라도 그 죄보다 더 큰 하나님의 은혜를 베풀어 주셔서 그들이 그 은혜 속에서 그들의 죄를 깨닫고 회개하면 그 고통에서 구해 주시더라는 겁니다. 그런데 이렇게 하나님께서 죄의 형벌에 인한 고난인데 그 고난 속에서도 회개하고 하나님께 돌아오면 그 고통에서 구해주시는 것이 단순히 현실의 고통에서만 구해주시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은 영원한 멸망으로부터도 구해주신다는 것. 영원구원의 그 놀라운 역사도 이루어주신다는 것. 죄의 형벌로 인해서 영원한 멸망으로 갈 수밖에 없는 사람들인데 그 죄보다 더 크신 은혜를 베푸셔서 회개케 하시고 그 영원한 멸망에서 구원해 주셔서 오히려 영생의 삶으로 만들어 주신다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바울 사도를 통해서 에베소서 2장 2절에서 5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때에 너희는 그 가운데서 행하여 이 세상 풍조를 따르고 공중의 권세 잡은 자를 따랐으니 곧 지금 불순종의 아들들 가운데서 역사하는 이니라. 전에는 우리도 다 그 가운데서 우리 육체의 욕심을 따라 지내며 육체의 마음이 원하는 것을 하여 다른 이들과 같이 본질상 진노의 자녀였더니 긍휼이 풍성하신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신 그 큰 사랑을 인하여 허물로 죽은 우리를 그리스도와 함께 살리셨고 라고 말씀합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믿지 않고 악한 사단의 속임수에 빠져서 내 생각대로 내 욕심대로 살고 있는 죄를 짓고 있을 그때에, 그래서 죄의 형벌로 인한 고난을 받을 수밖에 없는 그때에 하나님의 크신 사랑으로 인해서, 긍휼하심으로 인해서 그런 죄보다 더 크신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에게 임하더라는 겁니다. 예수님의 십자가 죽으심과 부활을 통한 그 하나님의 은혜, 그 은혜가 임함으로 인해서 우리가 우리의 죄를 깨닫고 우리의 죄를 회개하고 예수님을 구주와 주님으로 믿을 때 죄의 형벌로 인해서 영원한 멸망으로 갈 수밖에 없던 우리들이 그 영원한 멸망에서 구원받아서 오히려 영생의 삶으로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삶으로 바꿔주시더라는 겁니다. 그렇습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믿기 전 우리가 받는 고난은 죄의 형벌로 인해서 받는 고난이라는 거예요. 그리고 그 죄의 형벌로 인한 고난의 결과는 무엇인가? 계속적인 고통과 영원한 멸망으로 가도록 만든다는 거예요. 그런데 참으로 놀라운 것은 그렇게 죄의 형벌로 받는 고난은 계속적인 고통과 영원한 멸망으로 갈 수밖에 없음에도 불구하고 우리 하나님은 사랑의 하나님이시라는 거예요. 그래서 그 하나님께서 죄보다 크신 은혜를 베풀어 주실 때 그 은혜로 인해서 우리가 우리의 죄를 깨닫고 회개하고 예수님을 구주와 주님으로 믿으면 그 영원한 멸망으로부터 구원받아서 영생의 삶으로 하나님 나라의 삶으로 만들어주시는 놀라운 역사를 체험한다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이사야서 55장 7절에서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악인은 그의 길을, 불의한 자는 그의 생각을 버리고 여호와께로 돌아오라. 그리하면 그가 긍휼히 여기시리라. 우리 하나님께로 돌아오라. 그가 너희롭게 용서하시리라. 아멘. 우리 하나님은 사랑의 하나님이시라는 것. 우리가 죄의 형벌로 인해서 계속적으로 고통 속에 살 수밖에 없고 영원한 멸망으로 갈 수밖에 없음에도 불구하고 그런 우리를 향해서 하나님은 죄보다 더 크신 은혜를 베풀어 주시고 그런 우리를 향해서 하나님은 말씀하신다는 거예요. 돌아오라, 돌아오라, 회개하고 돌아오라. 그러면 내가 너를 용서하리라 라고 말씀한다는 겁니다. 오늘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처럼 그렇게 우리를 사랑하신 하나님, 죄보다 더 큰 은혜를 우리에게 베풀어 주신 그 하나님, 그 하나님을 믿음으로 인해서 하나님이 우리 삶 속에 예비하신 그 놀라운 역사들을 풍성하게 체험하시는 여러분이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신 말씀처럼 우리를 너무나 사랑하신 하나님, 그래서 우리의 죄보다 더 큰 은혜를 베풀어 주신 하나님, 그래서 죄의 형벌로 인해서 영원한 멸망으로 갈 수밖에 없음에도 불구하고 그 은혜로 인하여 우리가 회개하면 다시금 우리가 하나님이 주신 그 놀라운 사랑 안에 거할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그 하나님의 사랑을 믿음으로 우리가 담대하게 세상을 살아갈 수 있도록 역사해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이 시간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을 묵상하면서 조용히 기도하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